입시를 묻다 피기맘.
네, 오늘은 스페셜한 시간입니다. 초등학생, 중학생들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지 관심 정말 많잖아요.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이해용 소장님 모시고 공부 잘하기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뭐 고3들은 마지막 50일 남아서 열심히 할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면 저희가 피기맘에서 이제 고2 학생들을 위한 그 1년간의 이제 그 내년도 대입 준비 시작하고 한 축으로는 공부를 어떻게 잘할까 되게 막연하긴 한데 제가 책도 여러 개 읽어보고 했는데 좀 이게 논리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첫 시간이고요. 일단 제가 공부 잘하기라고 했어요. 너무나 이게 약간 포퓰리즘이죠.
<laughs> 그래도 설레요, 근데.
제목 딱 보고 왠지 저거 보면 잘할 것 같아. 이렇게 사기를 약간 치려고 제목을 이렇게 달았고요. 근데 부제목이 약간 골치 아프죠. 인지적 영역과 정의적 영역. 이게 우리 교육학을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겠지만 교육하면 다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지적 영역, 하나는 정의적 영역. 요런 이론을 토대로 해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의 의견만이 아니고요. 저는 요번 시간은 간략히 이제 논문 하나를 소개하는 차원일 것 같아요. 여기 제목은 중학교 수학 교과서 문제의 인지적 영역 분석이라는 논문입니다. 이게 이제 2019년에 그 과학기술통신부의 재원으로 한국연구재단에서 요 네 분이 모여서 기초연구사업을 한 건데, 요런 연구들이 되게 많아요. 이 민간에는 없지만 학교 선생님들이나 요런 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되게 특히 2015 교육과정 개정되고 나서는 되게 많이 이론적으로 정립을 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인지적 영역과 정의적 영역이 뭐냐를 이렇게 규정을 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블룸이라는 그 미국 학자가 1965년에 만들어서 지금도 여전히 활용되고 있는 측면입니다. 근데 이제 인지적 영역은 직접적인 공부하는 거, 지식과 관계가 돼 있는 거예요. 인지적 영역.
인지.
그래서 뭐 문제 풀고 암기하고 외우고 시험 보고 하는 거랑 직접 연관된 거. 그래서 이제 이 단계를 이렇게 5단계로 크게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단계가 지식의 단계야. 그래서 요거는 학습한 내용을 기억에 의해 재생하는 능력. 이 기억에 의한 재생, 이게 되게 중요하죠. 이게 개념 학습의 첫 출발입니다. 암기죠, 암기. 우리가 개념 학습 그러면 암기가 아닌 거, 개념은 암기예요.
어.
그게 뭔지 알아? 오늘 오늘 내가 역사 시간에 청동기 시대에 대해서 배웠어. 그럼 청동기 시대의 구체적인 특징과 그 당시에 생활상까지 다 암기해서 머릿속에 있어야지 끝난 거야, 그게.
이 지식의 학습이 잘 된 거군요.
지식이야. 배운 거는 배운 내용을 얘기해야 돼. 삼각형이 뭐니? 그러면 얘기를 해야 돼. 그게 기억에 의해 재생돼야 돼. 보고 하는 건 <laughs> 지식이 아니에요. 기억에 의해 재생하는 능력. 이게 초반이고, 그 다음 이해. 이해는 이미 배운 내용. 그러니까 기억에 의해 재생이 가능한 내용을 파악하고 해석하는 거야. 이게 여기까지가 개념학습이죠. 그리고 이제 적용. 적용하는 건 학습한 내용을 구체적이거나 새로운 장면에 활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문제풀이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념이란 걸 착각하시면 안 돼요. 개념은 암기가 돼야 돼요. 기억해서 써야지. 근데 이제 이게 왜곡돼 있죠. 개념은 아는데 문제가 안 풀려. 모르는 거죠. 왜냐하면 곱셈 공식을 외웠는데 아는데 정작 문제를 풀랬더니 생각이 안 나.
적용을 할 때, 모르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모르는 거죠.
<laughs>
우리 피기맘 회원님들께서 드라마 보실 때 뭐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가 뭐죠?
저도 드라마를 잘 못 봤는데요.
1,000원짜리 변호사? 아, 우영우를 딱 봤는데 3편을 보는데 갑자기 1편에서 1편 내용이 생각이 안 나.
아, 우영우. <laughs>
그러면
다시 돌아가야 돼요.
꽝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적어도 내가 문제를 푸는 동안은 1편 내용이 생각이 나야 돼. 곱셈 공식 문제를 풀려면 곱셈 공식이 머릿속에서 저장돼 있는 게 튀어나와야 돼. 그게 적용의 단계고, 구체적이고 새로운 장면에 활용이 돼야 돼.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의 단계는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분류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여기 이제 사례가 뒤에 나오는데 분류가 가능해야 돼. 문제가 주어지면 문제 중에 뭐는 뭐고 뭐는 뭐다 구분이 돼야 돼요. 우리가 옷장 할 때 아우터하고 이너하고 이렇게 나누는 거 가능하듯이, 그 다음에 요소의 상호관계를 파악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아우터를 먼저 입고 이너를 나중에 입는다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이게 반드시 관계를 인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전체 중에 코디죠. 전체에서 요게 어떤 원리가 있는지, 내가 이 드레스 원피스를 입은 다음엔 왜 귀걸이를 해야 되는지, 얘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건지를 알아야 되는데, 일단 귀걸이는 비싸고 크면 좋아. 그래가지고
반짝반짝하면 좋고, 네.
트레이닝복을 입고 왕귀걸이를 끼웠다. 이건 코미디가 되는 거죠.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게 분석이야. 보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종합평가인데, 이건 비교하는 겁니다. 얘와 얘를 비교하는 거.
그래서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인지적 영역에서 교육에서 공식적으로 다 인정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설명이 약간 이걸 학문적으로 어떤 박사님들 보시다가 개념이 틀렸다 지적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저는 말 쉽게 전달하고 설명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이 논문에서 좋은 거는 예를 들어줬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중학교 문자화식이라는 단원에서 얘를 한번 적용을 해보자. 그래서 엄마들이 저는 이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애가 뭐가 문제냐. 우리 애가 성적이 안 올라. 공부 학원은 6개월 이상 다녔는데 별 변화가 없어. 뭐가 문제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엄마들이 대부분 아는 건 저 학원이 후졌어요. <laughs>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성적이 안 올라. <laughs>
그건 전혀. 그래서 이제 이걸 파악하는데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식이란 게 뭐냐면 학습한 내용을 기억에 의해 재생하는 거라고 규정을 했어요, 이 논문에서. 그러면 이제 학습한 내용은 사실, 개념, 원리, 방법, 유형, 구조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과목별로. 이제 수학이라고 치면은 예를 들어서 중학교 1학년 문자화식에서 뭘 배우냐 하면 이걸 배웁니다. 자, 다항식에서 문자하고 숫자를 계산할 때 곱하기에서는 저 생략을 할 수 있죠. 2 곱하기 3을 생략할 수는 없어. 그럼 23이 되니까. 근데 2 곱하기 a는 생략을 해서 그냥 2a라고 부를 수 있어. 이게 하나의 사실 아니면 뭐 공리를 배운 거죠. 규칙을 그렇게 정한 거잖아. 그걸 배웠어. 외워야죠. 생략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나누기를 생략해서 나타내는 방법은 우리가 분수란 걸 배웠어. 그러면 이제 그 단순한 사실들을 기억하고 있냐를 묻는 이런 문제가 이제 수능으로 치면 2점짜리 문제고, 단순한 지식을 묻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다항식에서는 차수가 높은 순서로 정리한다. 이렇게 규칙이야. 이거는 그냥 왜 그러죠가 아니고 그냥 규칙이야.
외워, <laughs> 알고 있어요. <laughs>
규칙이야. 저는 창의적이어서 거꾸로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틀리네요, 그러면.
규칙이야. 이건 무조건 외우고 그대로 해야 되는 거야. 그다음 이해의 단계에 대한 예로 여기서 뭘 드냐 하면 이제 이거를 문제로 푸는 거죠. 그러면 이제 x가 2고 y가 마이너스 5일 때 다음 식을 구해라 그랬어. 그러면 x의 2승 빼기 2y야. 아, 여기 곱하기가 생략돼 있구나를 이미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아.
마찬가지로 분수와 관련된 것도 그렇게 풀어야 돼. 요까지가 이 문제에다 이걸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이해가 된 거예요. 그 개념을 문제를 풀어. 삼각형의 세각의 합은 180이라는 걸 배웠어. 그럼 그거에 대한 문제를 무조건 풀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가 이해 단계야. 그리고 이제 적용 단계로 이제 여기 논문에서 중학교 과정에서 지적한 건 이런 거죠. 학습한 내용을 구체적이거나 새로운 장면에 활용해야 돼. 그래서 중학교에는 요즘 모든 수학책에 이런 한글 문제가 있습니다. 애들이 그래서 화를 내는 거죠. <laughs> 왜 수학인데 국어가 나와요? 이렇게 되는.
길어요? 막.
그래서 어느 옷가게에서 정가가 A1인 티셔츠를 20% 할인해서 판매했다. 이 가게에서 티셔츠 한 장을 사고 5만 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을 이 문자를 활용한 식으로 나타내라. 요거가 적용이죠. 어떻게 풀?
어떻게 풀어야 되죠?
잘 풀어야죠.
<laughs>
그럼 이거는 방정식을 배웠기 때문에 풀 수 있죠. 그래서 이제 5만 원을 냈는데 5만 원은 원래는 A 플러스 L, A 플러스 X, 그럼 X가 거스름돈이야. 근데 A가 지금 할인을 해줬어, 20%. 그럼 0.8을 곱하면 되겠지. 0.8 A 플러스 X. 그래서 이 X 값을 구하면 X 값으로 항을 정리하면은 그게 거스름돈을 문자로 표현한 방식이야. 그러면 이거는 이제 방정식의 기본 개념 알고, 그 다음에
줄이는,
이항하는 것도 배웠기 때문에 그걸 적용해서, 그럼 문제가 요구하는 건 뭐야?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왼쪽에는 뭐만 있어요? 거스름돈만 있어야죠. X만 있어야 돼.
X.
그리고 이쪽으로 보내야 돼. 근데 이거 글을 못 읽는 왼수들이 또 우측에다 X를 놔둔 상태로 5만은 뭐 A 곱하기 0.8 플러스 X 해놓고 자기는 풀었는데 왜 틀리게 하냐.
끝. <laughs>
그건 저는 빵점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거를 여기다가 다 배웠어. 그러니까 블럭이죠. 우리가 이 블럭 하는 걸 뭐라 그러죠? 레고.
아, 레고.
<laughs> 레고에서 블럭을 다 했어. 근데 여기서 성을 만드는데 왜 레고 하얀색 블럭은 어디가 있죠? 여기 있는데. 그거를 외치는 거죠. 그래서 개념이 됐다, 적용했다. 그 다음에 이제 분석입니다. 주어진 자료를 분류하는 능력, 아까 분류, 그 다음에 상호관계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자료 전체의 구성된 원리를 밝혀내는 거야. 그럼 여기 이제 요게 그 단계입니다. 약간 고난이도 문제겠죠. 그러면 우선 여기에는 뭐가 나오냐면 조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에 문제랑 완전히 다르죠.
그쵸.
풀어라가 아니야. <laughs> 조건이 나와. 그럼 이 조건을 활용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조건하고 얘하고는 분리돼 있어요. 두 개가 섞으면 안 돼. <laughs> 여기서 섞는 친구들이 뭔 짓을 하냐면 이 x는 2를 여기다 대입해보.
여기다 <laughs> 밑에 나눠.
그러니까 얘와 얘가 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301동 사는데 302동 가서 아침 달라는 거죠. 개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 2단계, 그 다음에 아까 적용하는 단계까지를 충분히 연습하고 그 개념이 명확히 쓴 상태에서 이제 이 문제를 접할 때 얘와 얘를 일단 분류해야 돼.
분리해서.
그래서 여기서 뭘 구해내야 돼요? A를 구해내야지.
그래서 여기서 x값을 구해야 돼. 이게 관계를 조명하는 거죠. 순서를 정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일관된 원칙 그런 걸 파악하는 거. 이게 이제 분석에 대한 해당되는 거고, 마지막이 종합평가는 비교하는 거죠. 여기 이제 문제, 특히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도 요즘 이런 문제가 많아요. 수행평가 같은 데서 많이 다루는데, 똑같은 문제를 A 방식으로 푼 친구가 있고 B 방식으로 푼 친구가 있어. 그걸 이제 해봐라. 그런 의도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이 정의적 영역인데, 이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정의적 영역이 동원이 돼야 돼요. 얘가 바보란 걸 알았어. 그러면 그 바보를 해결할 때 넌 바보야 라고 지적해서 해결이 되지 않아. 그럼 바보를 탈출할 수 있는 구체적 방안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건 정의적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의적 영역은 목표를 설정하는 걸 할 수 있어야 돼요. 목표가 분명해야 돼. 그래야지 뭔가를 달성하기 쉬워. 내가 이제 우리 하피디님이 건강관리를 위해서 다이어트하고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는 계획을 세웠어. 그럼 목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구체적 목표가 없이 내일부터 열심히 그러면 이제
흐지부지 되고 뭐.
될지 안 될지 알 수 없죠.
<laughs>
그래서 목표가 분명해야 된다. 그리고 이 목표는 대학 입시가 될 수, 난 서울대 가고 싶어. 그다음에 나는 고등학교도 1등 하고 싶어. 뭐 이런 목표. 그다음에 요번 단원에서 뭘 반드시 알아야 되겠어. 내가 집합을 배우면 뭘 알아야겠어. 내가 고려시대를 배우면 뭘 알아야 되겠어. 이 단원의 목표죠. 그 다음에 오늘 하루의 목표. 오늘은 내가 수학 30문제를 풀어야 되겠어. 이게 있어야 됩니다. 항상 목표가 어떤 영역에든 있어야 돼. 그래서 현재 나의 수준에서 벗어나려면 무엇을 알아야 하지? 이것도 목표가 될 수 있죠. 어쨌든 목표가 있어야 돼. 그 다음 두 번째가 뭐냐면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행동 계획이 있어야 돼. 나 서울대 가고 싶어. 그러면 이제 계획이 나와야죠. <laughs> 서울대 가려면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단기 목표도 있겠죠. 내가 수학을 100점 받고 싶어. 집합에서 100점 받고 싶어. 그러면 뭘 공부하고 뭘 공부하고 어떤 문제집을 풀고 어떤 학원을 가고 이런 계획이 있어야 돼. 행동 계획. 그래서 개념을 기억하고 기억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개념을 어떻게 하지? 선생님 설명을 잘 듣고 암기가 될 때까지 내가 스스로 쓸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외워야 되겠다. 이런 행동 지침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억한 개념을 문제 풀 때 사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본 문제를 20문제씩 매번 풀어야 되겠다. 이게 행동 계획이 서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에 이게 제일 중요해요. 모든 애들이 여기서 무너집니다. 그 행동을 목표가 달성할 때까지 반복해야 된다.
아하.
그 대부분의 우리 작심삼일 계획은 쫙 세우죠. 막 서울대 가는 방법. 우리나라에서 고등학생 40만 명 중에 다 알아. 근데 아무도 그걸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키입니다. 그래서 행동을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유지하는 거, 이게 가장 어렵죠. 그래서 우리 심리학 실험에서 마시멜로 실험을 하잖아요.
그 자기의 즐거움을 맞아요.
참는, 뒤로 미루는 놈이 결국은 성공한다. <laughs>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기 싫어지면 독서실 가서 계속 해야지. 집에 있으면 못하니까. 공부하는데 자꾸 유튜브가 보고 싶어. 아, 그럼 엄마한테 휴대폰을 맡겨야 되겠다. 이렇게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 있어야 돼. 유지한 방법. 공부한 내용을 기록해서 까먹고 안 하는 일이 없게 방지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록을 해서 내 책상 위에다 붙여놓는다든가 이것까지 가야 돼. 이제 부모님들이 해줘야 될 게 이런 거죠. 이걸 같이 해줘야 돼요.
음.
대부분 공부를 못한다 아니면 머리는 좋은데 노력은 안 한다 이런 친구들은 이걸 짤 줄 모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부모님한테 이걸 배운 적이 없어요. 대부분 엄마들이 엄격하거나 혹독한 집안은 이거는 있어. 이제 문제는 이걸 지키다 지키다 안 지키니까 반항을 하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애는 착하고 성실한데 노력을 안 한다는 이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이걸 짜줘야 되는 거고, 학원에 가서도 솔직히 학원이 무슨 죄가 있어요.
정의적
이건 부모님의 일이야. 학원 선생님이 아침에 넌 6시에 일어나 이 얘기를 왜 해야 돼? 이걸 짜주는 게 부모님의 역할이고, 이거를 하려면 여기 대입 서울대 가자 이거는 너무나 쉬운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애가 수학이 약해. 그럼 수학에서 문자화식에서 뭘 할지를 알고 싶을 때 학교 선생님이든 학원 선생님한테 가서 얘가 구체적으로 개념은 뭐가 돼 있고 어느 단계에서 지식이 멈춰 있는지를 안 다음에 그거를 타개하는 방식에 대한 이 정의적 영역의 계획을 세워서 실천하게 도와주는 그게 부모님의 역할이죠. 이걸 학원에 일방적으로 해달라고 할 수 없는 거고, 물론 이제 학원들이 요거를 알아서 하도록 잘 관리해주는 학원들이 요즘 잘 돼요. 그럼 그런 학원을 찾든가. 사실 이건 근데 그런 학원을 보냈다고 해도 실패할 수 있어요. 왜? 그 학원이 그걸 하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요 인지적 영역과 정의적 영역의 개념이 뭐고, 우리 애가 성적이 구체적으로 오르려면 인지적 영역에서 내가 뭘 알아야 되고 정의적 영역의 계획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어렴풋한 개념이라도 알고 자꾸 엄마들이 실천하시다 보면 이게 구체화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지식은 이해가 되는 학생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러니까 1단계 지식과 이해, 적용이 안 되는 학생이야.
<laughs> 개념은 있으나.
그렇죠.
네.
이제 그걸 문제로 적용이 안 돼. 그럼 이 친구는 등급으로 치면 한 3등급이나 4등급 받겠죠. 그 다음에 학원을 아무리 보내도 그냥 열만 받고 돈만 낭비하는 것 같은 거야. 그럼 이 친구는 목표가 뭐가 돼야 되냐면 아까 우리 문자화식의 개념으로 봤을 때는 조건이 있는 문제를 못 푸는 거잖아요. 그래? 그러면 조건이 있는 문제를 완전히 정복해야 되겠다. 이걸 단기 목표로 정했어. 그래가지고 그럼 행동 계획이 뭐냐? 아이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조건이 있는 모든 문제를 주세요. <laughs> 받아. 부탁을 한다. 이건 지가 그럼 아니면 내가 문제집에서 다 그것만 오려. 칼로 다 오려서 붙여. 그 다음에 이 골라놓은 문제의 정답률이 90% 될 때까지 오답 노트를 한다. 처음에 만약에 100문제를 구했어. 처음에 딱 풀었더니 오답률이 70%야. 100문제 중에 30개 맞췄어. 그럼 이제 다음날 또 하는 거죠. 70문제 다시 해서 이제 60문제 남았어. 그래가지고 이게 10문제 남을 때까지 계속한다. 정말 단순 명료하고 무식한 행동 양식을 정했죠. 근데 이걸 이제 유지하려면 고른 문제가 이해가 안, 풀려 풀려도 안 돼. 아, 엄마 나는 역시 머리가 안 되나 봐. 이러고 포기. 이러면 안 돼. 어려운 문제는 질문을 해서 해결할까? 아니면 당장 필요 없거나 다른 개념이 들어가는 거. 예를 들면 문자화식을 하는데 갑자기 함수의 개념이 들어오는 문제가 있어. 그럼 그런 거 빼. 그래서 100문제 중에 50문제를 축소를 해. 풀 수 있는 걸로. 어떤 형태로든 이걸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 그래서 지겨워서 하기 싫어. 그러면 매일 9시에 1시간은 수학 푸는 시간으로 아예 시간의 루틴을 정해. 일단 그 시간을 지킨다부터 해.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이거를 끝까지 하게 하는 걸 해야 되고, 한 번 이 과정을 거친 애들은 이제 노하우가 확 생긴 거죠.
해봤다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다음에 자기가 뭘 할지를 찾게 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 목표와 행동은 연관성이 커요. 예를 들면 목표가 구체적이지 않으면 절대 달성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애가 자기는 게을러, 이걸 고치고 싶어. 어떻게 고쳐?
너무 추상적인데.
<laughs> 다시 태어나야지.
<laughs>
근데 늦잠 자는 것만 고치고 싶어. 고칠 수 있습니다. 알람을 200개를 사면 돼요. 알람 끄다가 일어나, 해가 져도 상관없어. 어쨌든 일찍 일어나긴 해. 그러니까 하나씩 깨야 되는 거지. 게으른 걸 통째로. 엄마가 그러는 거야. 상담 왔는데, 어머니, 우리 애는요 머리는 좋은데 노력은 안 해요. 그걸 어떻게 고쳐?
그쵸.
하나만 고치면 돼요. 하나. 우선 숙제는 다 해가는 애를 만들자. 또는 결석 지각은 안 하게 하자. 이거 하나씩 브레이크를 해야 돼. 그래서 구체적 목표와 큰 목표, 작은 목표가 동시에 있어야 됩니다. 큰 목표는 서울대 가기야. 작은 목표는 지각 안 하기. 숙제는 다 하기. 이 작은 목표 두 개가 연결이 돼야 돼. 그 다음에 행동을 유지하는 건 이 절박해야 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12척이야. 이순신 장군이 12척밖에 없다고, 야 선조 나 안 해. 그거 <laughs> 그럴 수 없어요.
전 못합니다 할 수 없으니까.
죽더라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절박함이죠. 그래서 무조건 할 방법을 찾아야 돼. 그래서 눈 가리고 아웅이라도 저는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뭐냐면 일단 루틴 만들기, 요령 익히기, 목표를 낮춰. 그럼 100문제 풀기로 했는데 안 돼. 아니 처음에 1시간에 3문제밖에 안 풀던 놈이 갑자기 1시간에 100문제를 풀겠다 그러면 목표가 잘못된 거잖아. 목표를 조정해야죠. 그러면 이제 4문제만 풀어야지. 어쨌든 그걸 한 다음에 그럼 여기서 목표가 조정이 되면 여기 피드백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목표 조정에서 처음에 목표를 나는 1시간에 50문제 푸는 걸 목표로 정했다. 애초에 미친 목표인데 자기가 그런 엔지 몰랐던 거죠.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하루 1시간에 5문제만 풀어도 나는 인간 승리야. 그럼 여기 가서 피드백으로 다시 목표를 고쳐야죠. 5문제 풀기로. 그래서 이게 계속 피드백이 돼야 됩니다. 목표 설정과 행동을 완수하는 과정에서 목표 수정. 이런 게 되면서 하나씩 브레이크를 해나가는 거야. 작은 목표 하나씩을 깨나가고, 그러면 어느 순간 작은 목표들이 이렇게 어느 일정 정도의 산을 이루고 있고 자기가 그 중심에 올라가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조금 더 큰 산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관관계를 모르면 절대 해결할 수 없다. 그리고 학원에 가든 학교에 가든 담임선생님 손을 꼭 쥐고 우리 애가 이렇게 게으른 걸 어떻게 해결할까요? 백날 손을 줘봐야 <laughs> 땀만 납니다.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연관성을 인지해야 되고, 사실은 대치동이나 뭐 자사고 이런데 1등 엄마들은 대부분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본인이 어려서 당했던 걸 보복을 하거나 그게 한이 됐겠지. 아니면은 어려서 하다 보니 이제 그런 노하우가 생긴 거지. 노하우가 생기고 옆에는 절대 안 가르쳐 줍니다. 어떻게 하면 1등을 할 수 있나 그러면 한마디 하죠. 그냥 이 학원 가세요 라고 하거나 열심히 해. 절대 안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런 걸 좀 찾아가는 팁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제 이 논문은 기회가 되시면 이 논문은요, 그 다음이나 네이버는 안 나오고요. 구글 가서 이 제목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한 20페이지 전후니까 한번 꼼꼼히 읽어 가시면서 나중에 그 우리 엄마들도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책 보던 경험을 살려서 한번 읽어보셔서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제가 이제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엄마들이 엑셀이든 기록을 통해서 이거를 구체화해가는 방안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부 잘하는 방법, 인지적 영역과 또 정의적 영역, 이 두 가지를 좀 잘 가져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럼요.
오늘도 도움 말씀에 이해웅 소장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